어떡해. 저 눈 봐봐.
내가
어떡해.
지금 딱 넘어가는데.
야, 집에서 하는 것처럼 좀 해봐. <laughs> 어, 웬일이야.
그럼 누나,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다가 발을 여름에는 이렇게 닫아.
보덕아, 너 이런 애 아니잖아.
필리핀 가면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귀여워.
<laughs>
너무 커. 너무 커다란 애들이 막 들이대.
영아 다리 붙잡고.
그래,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몇 개월이에요, 선생님?
4개월? 이게 한 3개월?
그러면 해리가 얘보다 더 찌까맸겠네요?
네. <laughs> 당연하죠.
아우, 이뻐. 어머. 어머, 쟤 눈 봐봐.
털이 다르구나.
<laughs>
애기랑.
어머, 쟤 눈 봐봐. 눈 너무 이쁘게 생겼어.
무섭대, 무섭대.
무서워.
너무 예뻐.
보덕 어디까지 갈 거야?
보더콜리예요? 어머, 나 애기 보더콜리 처음 봐.
애기 좀 발바닥. 나도.
어머, 눈 봐봐.
<laughs>
<laughs> 너무 착해.
진짜 무서워.
지금 혼자서 그러고 있어.
아니, 어떻게 귀가 뒤로 이렇게 넘어갔어. 아이고, 이쁘다. 눈이 너무 이쁘다, 너.
사람은 진짜 좋아해요.
사람만 좋아해요.
어머, 사람 진짜 좋아. 어머, 어머, 어머.
헐, 헐.
어떡해.
자기도 모르게 지금 로트에 손을 올렸어. <laughs> 로트와일러. 싸니.
어머, 어머, 어머. 눈이 너무 이뻐.
얘도 낑낑댄다. 그리고. 운동일라. 운동일라.
아, 진짜 눈이 너무 이쁘게 생겼다.
운동화 귀 막아.
귀 막고?
싸니. 싫어. 알겠어, 아들.
애들 다 처음 보는 애여가지고, 그치? 무서워.
이뻐, 너도 이뻐. 로트 제 맘에 들었나?
아유, 이뻐.
잘생겼네.
진짜 이쁘게 생겼다.
너 누구니? 응, 알겠어. 너도 예뻐. 너 왜 거기 있어?
<laughs> 보덕이 여기서 보니까 진짜 애기다, 얘.
어떡해. 저 눈 봐봐.
엄마?
어휴.
운동화 실패. 한번 혼나봐야지.
착하네.
목욕 안 시킬 거야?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 내가 엉덩이 들이미네. <laughs>
이거 봐봐, 엉덩이 계속 붙이고 있어.
이거 봐.
아, 이빨도 간지럽고. 아이고.
발톱도 날카로워요. 손 조심하세요.
괜찮아?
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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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laughs> 세상 쫄보 어떻게 저거.
보덕아, 보덕아, 보덕아,
뭐 하는 거야?
얼음 됐어, 어떡해.
아, 제 표정 봐.
알았어, 알았어.
아, 미치겠다.
괜찮아요? 괜찮아? 아, 괜찮아. 아, 무서워. 보더콜리. 그래서 얘 보더콜리예요?
네, 맞아요.
몇 개월이에요?
3개월이요.
아, 엄청 애기구나.
아, 완전 애기네. 아직 다른 강아지 좀 무서워해가지고.
그럴만하지.
왜? 보덕아, 일로 와. 아니, 너는 보덕이야. <laughs>
보덕아, 자, 손.
보덕아! 오. 보덕씨 멋있는데? 아니야, 놀자고 그러는 거야. 어머머머.
어휴, 일로 와, 보덕아, 일로 와. 괜찮아. 왜 이렇게 쫄아? 괜찮아. <laughs> 지가 먼저 다가가려다가 움직이니까 쫄아가지고.
<laughs>
일로 와.
어이구. 어이구. 근데 나 보덕 이러는 거 처음 봐. 다 발전이야.
무서워서 저러는 거야, 노는 거야. <laughs>
모르겠어.
아, 귀여워. 루트 봐.
놀자고 하죠.
어, 놀자고. 아, 귀여워.